할렐루야.
아멘.
오늘 밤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시편 칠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통해 심판을 명하신 하나님이라 라는 말씀으로 예수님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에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하셨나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일 절 말씀에 나의 번쩍이는 칼을 갈며 내 손에 심판을 잡고 나의 대적에게 보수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보응할 것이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예레미야 일 장 십육 절 말씀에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베풀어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아멘.
다니엘서 칠 장 십 절 말씀에 불이 강처럼 흘러 그 앞에서 나오며 그에게 수종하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 시위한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로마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살아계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